안녕하세요. 08학번 11년도 졸업생 장은지입니다. 1학년 때 꼭 중요한 건 무조건 도서관에 가는 습관을 기르는 거예요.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지 않아도 일단 가서 잠을 자던 핸드폰을 만지던 뭘 하던 일단은 도서관에 꼬박꼬박 가는 습관을 기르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때 아무것도 안 하더라도 도서관에 가는 습관을 길러놓으면 나중에 2학년, 3학년 때는 도서관에 있는 시간이 많게 되니까 그러면 뭐라도 하게 되고 그게 학과 공부가 될 수 있고 도서관에서 있는 습관을 길러라. 이게 공부 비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취업에 도움이 되었던 교내 활동은 저는 해외 인턴십으로 노스다코타 주립대학교에서 영양사 인턴을 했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 영양사들은 식단을 작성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같은 식재료들을 다루고 어떻게 다른 방법으로 조리를 하느냐, 어떻게 다른 레시피를 만들어내느냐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 가지 식문화를 접해보는 게 중요한데 왜 그러냐 하면 영양사는 같은 식재료를 가지고 새로운 레시피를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늘 새로운 메뉴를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지식이 없고 경험이 없다 보면 그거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너무 한정적이죠. 그래서 저는 해외 인턴십 경험이 저한테는 도움이 되었던 교내 활동이었습니다. 우리 영유아들은 영양소가 골고루 정말 많이 필요한 나이대예요. 근데 그만큼 또 낯선 식재료에 대한 거부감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그 시기에 있는 친구들의 그런 식습관 같은 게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하죠. 그래서 영양사는 좀 낯선 식재료들, 영유아들이 먹지 않고 거부하는 식재료를 가지고 얼마나 더 친밀도가 있는 그런 음식을 만들어내느냐가 이게 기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인성은 당연히 영유아를 정말 좋아해야지 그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유아의 발달 과정에 맞춰서 그런 식단을 만들 때에도 아이들을 생각하고 기쁜 마음으로 그걸 만들 수가 있고요. 관심이 있어야지 그게 또 많이 보이는 거기 때문에 교육 자료도 많이 찾아보고 아이들을 탐구할 그런 탐구력 같은 그런 인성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해요, 후배들이. 난 아직 계획이 없어요. 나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는 말들을 많이 하는데 당연해요. 진짜 그 나이 때에는 내가 뭘 해서 앞으로 먹고 살아야 될지, 지금 100세 시대인데 하나의 직업만 어떻게 섣불리 선택을 할 수도 없고, 하고 싶은 일이랑 지금 내가 해야 되는 일이 서로 다르고 그 길이 계속 평행선처럼 좁혀지지도 않고 많이 혼란스럽고 힘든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 학생 때에는 새로운 걸 접해보기에 제일 좋은 나이대 같아요. 그렇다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학과 공부를 내팽겨치고 다른 거를 무조건 접해보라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공부는 꾸준히 하되 방학 같은 걸 이용해서 그냥 친구들이랑 니나 너 노는 게 아니라 여행도 다녀보고 새로운 거 접해보고 봉사활동도 가보고 아르바이트도 여러 가지를 해보고 그 가운데에서 내가 진짜로 잘할 수 있고 내가 하고 싶은 일 그리고 내가 해야 되는 일들이 뭔지 학생 때 여러 가지 많이 접해봤으면 좋겠습니다.